오늘의 주제는 미혹 아닌 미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미혹이라는 것이 미혹이라 생각되어지는 것은 실상 미혹이 아닙니다. 미혹이라는 것이 미혹이라 생각되어지는 것은 실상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것은 미혹이 아닙니다. 역시 마귀라고 생각되어지는 대상은 마귀가 아닌 것입니다. 극히 정상적이라 생각되어지는 것이 미혹이요, 믿음직스러운 마귀가 진짜 마귀인 것입니다. 특히 미혹은 자신이 이미 자기 것이 되어 거기에 자기 주장과 고집이 가미되어 있는 상태가 미혹이요 미혹된 상태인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타락 사건만 보아도 하와의 눈에는 뱀이 결코 오늘날 개념의 뱀이나 사탄이 아니었을 것이며 그가 미혹된 말을 했다고 해서 그것에 미혹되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을 듣고 가서 그 나무를 보았을 때 그 나무가 믿음, 그 나무 열매가 믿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탐스럽게 보이기도 한 나무로 보였을 때가 미혹된 상태가 된 것입니다. 남의 이야기가 자기 확신과 주장으로 발전했을 때가 진정한 미혹인 것입니다. 미혹의 실체는 자신이 미혹됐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장과 고집을 통해 남을 미혹시키기 시작했다는 데 실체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미혹의 무서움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다분히 능동적인 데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 미혹의 수동체가 아니라 능동적 존재요, 사람은 능동적 존재에 의해 미혹될 수 있는 수동체요, 귀신은 능동적 존재에 의해 이미 감염된 존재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중에도 마귀가 있는가 하면 남을 미혹시키는 능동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귀가 있는가 하면 이 항존하는 약한 육신적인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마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마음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미혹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이름표를 달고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정상적인 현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현대 문명사회 없어서는 아니 될 자동차가 환경오염을 시키고 그렇게 하여 오염된 환경 속에 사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오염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쁜 공기에 오염된 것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이 된 자동차 문화에 오염되어 있다는 그것이 무슨 오염이요 미혹인 것입니다. 공기가 오염되는 문제보다는 자동차가 없어서는 살 수 없다는 생각 말입니다.
돈이 있어야 하느냐 없어도 괜찮으냐의 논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은 이미 돈을 떠나서는 살 수 없게 되어버린, 아니 돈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해결하려 하고 해야 하며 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 자체가 이미 크게 미혹되어 있는 것입니다. 미혹이란 어떤 형태의 미혹이든 간에 공통점은 대상을 부자유하게 쇠사슬이요 검, 부자유하게 만드는 쇠사슬이요 거미줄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신앙까지도 우리에게 미혹이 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사람에게 바리새적 부자유를 강요할 수도 있으며 거기에 굴복지 아니할 수 없게 만들 수도 있다는데 신앙의 미혹성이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 때문에 휴일의 자유를 빼앗긴다든지 교회의 헌신, 충성, 봉사가 가정의 행복을 빼앗는 경우 등등이 신앙의 미혹성이 주는 부자유요 부조리인 것입니다. 그것이 수동태로만 끝이 난다면 신앙의 미혹성은 거기서 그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는 당사자들이 의례껏 수동태이면서도 능동적 역할까지도 떠맡아 그것을 주장하며 고집함으로 확산시켜 나간다는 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돌멩이를 가져다가 성당 꼭대기에다 모셔 놓는다고 해서 그것이 성자가 될 수 없는 것처럼 미혹성이 다분히 있는 미혹자가 아무리 계율을 잘 지키고 헌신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기독교는 믿음이란 필요 없이 노력과 희생만 있으면 되는 종교인 것입니다. 미혹적인 고집이나 강요가 기독교 본질을 추방 내지는 변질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는 선하고 옳은 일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사람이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은 다분히 운명적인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아이고 세상에 태어난 아이치고 가난하고 비천한 집안에 태어나고 싶은 아이는 한 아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마음대로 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운명이라고 부르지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은 노력의 여에 따라 좌우될 수도 있겠, 있다고 할 수 있겠으나 그 이전에 태어나는 것만큼은 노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문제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최고의 미혹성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들로 태어나지도 아니한 교회 출석 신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주고 가르쳐 주입시키면 그 다음부터는 충성과 헌신을 강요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엄청난 음모와 미혹이 정정당당하게 그리고 정상적인 것처럼 시행되고 있고 또 받아들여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었다는 사실과 자녀로 낳았다는 사실은 분명히 구별되어야 할 것입니다.